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 년 구월 사일자 화광신문의 오늘의 생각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재 선생의 잠언에서 배운다. 서울시립대학교 교수 김대환님의 오늘의 생각입니다. 사람이 뜻하는 바를 이루고 이루지 못함은 결국은 마음에 달려 있음을 선생은 말씀하시고자 하신 것은 아닐까. 어릴 적 아버님은 우리를 여기저기 좋은 곳으로 많이 데리고 다니셨다. 지금 생각해도 참으로 가정적인 분이셨다. 한 번은 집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계곡으로 나들이를 갔다. 경주로 가는 큰 도로를 벗어나 한적한 시골 농로로 들어서서 얼마 가지 않아 맑고 깨끗한 계곡물이 있고 그 앞에는 대궐 같은 집이 있었다. 어린 나의 눈에도 굉장한 절경이었다. 동생과 함께 계곡 바위에서 물놀이하며 여름 한때를 즐겁게 보낸 것은 이제 소중한 추억이 되었다. 나중에 커서 그곳이 옥산서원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후에 동생 부부, 어머니와 함께 외할머니의 산소에 들렀다가 돌아오는 길에 그 옥산서원에 들렀다. 서원 앞 계곡에 발을 담근 동생 부부의 행복한 웃음소리가 계곡에 울려 퍼졌다. 그리고 올해 칠월 이십여 년 만에 고향에 갔다가 서울로 돌아오는 길에 추억을 간직한 옥산서원에 들렀다. 이제는 더 이상 만날 수 없는 아버지와 동생과의 추억을 되새기고 싶기도 했거니와 어른이 되어 그 집의 주인이 회재 이언적 선생이라는 사실을 안 뒤로는 언젠가는 다시 들러 지난날의 무례함에 용서를 구하고자 마음먹고 있었기 때문이다. 회재 선생은 사십일 세에 김안로의 모략에 의해 파직되어 고향인 이곳으로 돌아와 독락당이라는 집을 짓고 강학을 하셨는데 옥산서원은 선생을 기려 그 자리에 세워진 서원이다. 선생은 조선의 대철 퇴계 이황 선생에게 큰 영향을 미친 학자로서 추앙받고 있다. 선생이 후학을 가르치신 구인당 마루에 앉아 내다보니 선생의 목소리가 들리는 듯하고 청년인 사람들이 배움을 구해 분주히 오가는 모습이 보이는 듯하다. 내가 태어나고 자란 곳에 이렇게 존경스러운 선생이 계신다는 사실만으로도 가슴이 벅차오른다.
선생은 어떤 모습이었으며 또 어떤 음성이셨을까? 선생의 숨결을 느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선생은 종종 삼십이 년인 천오백삼십칠 년에 김안로가 사사되고 조정으로 복귀할 때까지 육, 칠 년간 이곳에 머물며 학문에 정진하고 후학을 양성하셨다. 선생은 이곳에 머무는 동안 자신을 돌아보며 다음과 같은 시를 읊었다. 옳음을 위하고 어짐을 위함에 최선을 다하지 못했고 남을 대하고 나를 대함에 또한 잘못됨이 많았구나. 지금부터라도 더욱 열심히 몸이 늙음도 잊어버린 채 잘못을 줄이고 오로지 앞선 성인들을 생각하기만을 바랄 뿐이네. 계곡물 소리 더욱 커지는 깊은 밤, 기약 없는 기다림 속에서도 선생은 자신을 다잡길 게을리하지 않으셨다. 그런데 선생은 이미 이십칠 세가 되는 새해를 맞아 스스로 다섯 가지 결심을 하고 평생의 실천을 결의하셨다. 결의하였다. 이십칠 세가 되고서 문득 살아온 일생을 돌아보니 스스로의 행동이 선철들의 행동에 비추어 맞지 않음이 많고 말이 법도를 벗어남이 없지 않았다. 스스로 배우려고 노력은 하였으나 여전히 미혹됨이 있으니 이러다가는 평생을 아무것도 이루지 못한 채 평범한 인생이 되고 말겠다는 두려움이 앞섰다. 그리하여 새해를 맞아 다섯 가지 잠언을 세우고 그 실천을 맹세했다. 첫째는 하늘을 두려워하자는 것이다. 하늘은 그 이치를 굳이 드러내지 않지만 이루어지지 않음이 없으니 하늘을 속이려 해서는 안 된다. 심성이 그러, 어그러지면 흉하게 되고 열심히 심신을 닦으면 길하게 된다는 신념이다. 나의 잘못을 살피고 벌하는 사람의 눈만 피하면 되리라고 생각하는 것은 참으로 어리석기 그지없다. 큰 일을 맡은 사람일수록 하늘이 무서운 줄 알아야 한다. 모든 일은 반드시 올바름을 찾아가는 것이 하늘의 이치니 사람이 먼저 그 올바름을 실천하는 것이 맞다. 둘째는 바른 마음을 기르자는 것이다.
마음은 공허하고 보이지 않으나 밖의 온갖 변화에 능히 대처하는 영특한 것이니 마음의 욕심이 싹트지 않도록 하여야 한다. 마음의 욕심이 싹트면 진정한 마음을 잃게 되고 짐승과 다름이 없게 된다. 설령 가혹한 일을 당하더라도 한순간이라도 마음을 바로 잡는데 태만하지 않겠다. 셋째는 나의 몸을 소중히 여기자는 것이다. 몸을 소중히 여기는 것은 곧 몸가짐을 바르게 하는 것을 말한다. 보고 듣는데 바름이 있고 말과 행동에는 법도가 있어야 한다. 몸과 마음을 어지럽히는 간사한 소리와 유혹에 끌리지 말고 죽을 때까지 정성을 다해 나의 몸을 잘 닦아 나가겠다. 넷째는 잘못은 바로 고치겠다는 것이다. 보통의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잘못이 있을 수 있다. 잘못이 있으면 이를 반성하고 고쳐 나간다면 잘못을 저지르더라도 그것이 크지 않게 되거나 횟수도 줄어들게 되어 마침내 잘못을 범하지 않게 된다. 어리석은 사람이 되는가 현명한 사람이 되는가는 오로지 나에게 달려 있다. 다섯째는 뜻을 돈독하게 가지자는 것이다. 누구라도 구하여 스스로 성헌이, 성현이 될 수 있다. 다만 노력하지 않으면 얻을 수 없다. 그러므로 반드시 먼저 뜻을 세워야 한다. 비록 선생의 오잠은 유학의 인간상을 지향하고 있으나 이는 현대에도 그대로 타당한 것이다. 인류 사회가 앞으로 어떻게 어느 방향으로 향할지 알 수 없는 미중유 전환기에 선생의 잠언은 서원 앞 계곡물처럼 여전히 살아서 흐르고 있다. 사람이 뜻하는 바를 이루고 이루지 못함은 결국은 마음에 달려 있음을 선생은 말씀하시고자 하신 것은 아닐까. 아직 이루지 못한 사람으로서는 마땅히 잘못을 바로 잡도록 부단히 노력하지 않으면 안 된다. 오늘의 용기, 내일의 희망. 이케다 다이사쿠. 거울을 보고 예배할 때 떠오른 그림자 또한 나를 예배하느니라. 어의구전 어서 칠백육십구 쪽. 타인을 존경하는 사람은 타인의 존경을 받는다. 사람들에게 자애를 쏟는 사람은 그 역시 사람들에게 보호를 받는다. 환경이란 근본적으로는 자신의 모습이 투영된 결과인 것이다. 감사합니다.